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수가 됐을 때 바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많은 것 중에 한 가지를 설명드릴 거예요. 오늘 현장 피해 상황인데요. 지금 누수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근데 오래되셨대요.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물론 왔다 가셨죠. 그래서 제가 요 모양 보고 요 모양 보고 판단했던 게 뭐냐면 온수배관에 문제가 있다 라고 판단을 했고, 검사도 했더니 온수배관에 문제가 됐어요. 이거는 누수탐지사가 갔을 때 얘기예요. 근데 누수탐지사가 가기 전에 해볼 수 있는 건 1차적인 거는 온수밸브를 잠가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더 안 떨어져요. 여기 같은 경우에 어떤 식이었냐면 처음에 누수된다 그래서 갔고요. 근데 이제 여기 아래층 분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나셨더라고요. 계속 안 고친다고. 그래서 제가 검사를 하고 온수 배관이기 때문에 온수물을 사용하지 마시라고 하고 공사 날짜를 잡아놓고 4일 후에 방문했어요. 그랬더니 밑에 집 분이 올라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무 고맙다고 하셨어요. 물이 이제 안 떨어진대요. 물이 안 떨어진다고요. 그날도 제가 온수 배관을 잠가놓고 가지 않았다면 계속 물이 떨어지고 불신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온수 배관 잠그는 거는 간단합니다. 일단 보일러에는요, 보일러 밑에 보면 밸브가 있어요. 잠그는 거. 그거를 잠그시면 되시고요. 또 다른 하나는 중앙난방이나 지역난방 같은 경우에는 계량기가 있잖아요. 바깥에 계량기. 계량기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냉수, 온수라고 써 있습니다. 거기에 온수를 잠가 놓으시면 돼요. 근데 시간이 되게 짧다, 누수 시간이 되게 짧다 그러면 바로 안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누수 시간이 오랜 시간 됐으면 바로 안 떨어지는 거는 조금 한 10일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누수가 시작됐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해보실 수 있는 게 밸브를 잠그시는 거예요. 온수가 주로 잘 터집니다. 주로 온수가 잘 터지는 이유는 이제 뜨겁기 때문에 그래요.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팽창했다가 팽창했다가 다시 줄었다가, 뜨거운 물 쓰면 이렇게 됐다가 다시 줄었다가, 이 행위를 계속 반복해요. 온수 배관은. 그렇기 때문에 온수 배관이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진행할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인 위치는 제가 찾아놓고 공사 날짜를 4일 후로 받았어요. 왜냐면 이제 제가 도착했었던 시간이 저녁 시간대여서 방치질을 하기가 좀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날은 주말이었고, 그 다음날은 이제 일정이 안 되시고 그 다음날 되신다 그래갖고 4일 후에 다시 방문했거든요. 방문하자마자 위치를 찾아놨기 때문에 바로 찾았습니다. 그래서 공사했던 위치를 보시면 여기였어요. 누수음을 한번 들어보실게요. 하는 소리 들리시죠? 이게 누수음이에요. 온수배관입니다. 소리 들리죠? 이렇게 위치를 찾아놓고 가면 공사가 되게 빨라요. 그날 다시 가서 물론 세팅하는 시간은 있지만 찾아놨기 때문에 바로 깰 수 있는, 그래서 빨리 철수할 수 있는, 서로 이제 좋은 거죠. 위치는 이제 이렇게 빼고 봤더니 여기 부분에서 확인을 하는데 여기 부분에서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동파이프는 주로 꺾어서 올리거든요. 꺾어서 이렇게 올리거나 아니면은 엘보로 이렇게 써서 여기 접합하고 접합하고 그러는데 접합 부위에서 많이 문제가 되고요. 꺾이는 요 부분에서도 문제가 간혹 돼요. 이거는 조금 눌린 것 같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그렇게 해서 누수를 잡았고 배관을 더 깨서 이렇게 이어드렸어요. 여기 있고 여기 지금 이 비누 거품 한 개 새로 이었으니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누 거품을 한 번 더 해보는 거고요. 더 이상 나오지 않아서 마무리했다. 정리를 한 번 더 해드리면요. 누수가 되면 1차적으로 고객분들이 해보실 수 있는 거는 온수 밸브를 잠그세요. 보일러 밑에 보면 밸브가 다 있습니다. 냉수가 이렇게 올라가는 쪽으로 다 있어요. 잘 보시면 있어요. 그리고 지역난방이나 중앙난방 같은 경우에는 밸브를 잠그세요. 바깥에서 계량기 쪽을 잠그시면은 일단 물은 수도비 되고, 물 내려가 누수되는 거는 일단 차단을 했으니까 이제 탐지사를 부르시면 되죠. 거기서 마르면 온수배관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2, 3일 해봤는데 안 말라요. 그러면 다른 데 원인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아시면 되시고요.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고 마감하겠습니다. 늘 설명드리는 거지만 유튜브에서 채널 호용누수탐지 채널을 검색하시면 돼요. 탐지 채널 검색하셔서요. 호용 누르시고요. 그러면 무수히 많은 누수 이야기가 있어요. 이 이야기에서 지금 누수가 되고 있는 거하고 동일한 걸 찾으셔요. 샘플을 찾으셔야 돼요. 샘플을 찾아서 영상을 잘 보시고요. 이게 우리 집하고 동일한 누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방수로 해결했는지 아니면 배관 터짐으로 해결했는지 이걸 찾으시면 누수 공사는 훨씬 더 쉽고 빨리 마무리할 수 있어요. 호용누수탐지 여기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많다, 너무 많다 그러면 여기 채널 내에서 검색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화장실 누수, 화장실 누수가 많죠. 화장실 누수도 있고 천장 누수도 있어요. 천장 누수. 그 다음에 방수도 많죠. 방수 쪽도 찾아보시면 돼요. 방수 쪽을 찾아보시면 방수에 관련된 이야기가 딱 나왔어요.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호용누수 탐지에서 아무리 찾아도 나하고 맞는 게 없다 그러시면 어떻게 해야 되냐, 유튜브 내에서 다른 누수탐지 하시는 분들을 찾으시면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샘플 찾는 거. 샘플 찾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나하고 맞는 게 있으면 그분이 어떻게 적절하게 해결했는지도 보시면 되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